네, 안녕하세요 초밤 여러분. 자, 왕클랜의 세종입니다. <laughs> 자, 간단하게 라디오 같지 않은 라디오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6월 10일 정기 점검을 했죠. 맨날 하는 점검이라 가지고 의미가 없지만 점검 내용도 사실 다를 게 없어요. 맨날 서비스 안정입니다. 근데 이 서비스 안정 해봤자 달라지는 걸 느끼는 사람 별로 없을걸요? <laughs> 렉 걸리는 거는 계속 렉 걸리고요. 뭐 딱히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를 했어요, 사실. 자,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얘기 드릴 게 바로 솔저 코인 패키지 출시입니다. 솔저 코인이 이제 패키지로 출시된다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전에도 여러 번 했었지만 이번에는 두 개가 나왔네요. 두 개. 솔저 코인 왕 스페셜 패키지 55,000 솔저 코인이랑 3만 보석 그리고 15만 골드가 있고요. 왕이 빠진 그리고 그냥 스페셜 패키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3만 솔저 코인 그리고 150 보석 그리고 10만 골드가 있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는 아직 제가 안 봤어요. 비싸겠죠? 비쌀 거예요. 근데 이거 딱히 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조금만 해도 보석을 주고 그만큼 골드도 주고, 솔저 코인은 여러분들이 무기를 그렇게 막 만들지 않는 이상은 사실 그렇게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SS급 완전 좋은 걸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돈 써가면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입니다. 무기 옵션 변경 비용 할인입니다. 이건 제가 아까도 봤었는데 좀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S급 무기랑 SS급 무기는 강화를 시키면 이제 옵션이란 걸 달 수가 있죠. S급 무기는 max를 찍으면 한 개를 넣을 수 있고요. SS급 무기는 3렙이 되면 한 개 넣을 수 있고 또 max를 시키면 또 한 개를 넣을 수 있죠. 근데 한번 넣은 옵션을 여러분도 알다시피 솔저 코인을 사용해서 바꿀 수가 있어요. 뭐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지만요. 그래도 스나나 이제 라이플 같은 것도 이제 뭐 위력이나 정확도나 크리티컬이나 그런 걸 조금 더 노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조금 비싸요. S급 무기 같은 거는 8,000 코인이 들고 SS급은 12,000 솔저 코인이 드니까 바꾸려고 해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나는 조금 무기 같은 것도 사고 싶고 뭐 돈도 필요한데 뭐 다른 것도 이제 막 강화를 하고 싶은데 여기다가 솔저 코인을 쓸 여유가 없고 그러니까 막 조금 머뭇거리고 좀 그렇죠. 근데 이번에 무려 40%나 할인이 됐다고 합니다. 40%라면요 여러분, 이게 작은 게 아니거든.
자, 솔저 코인 8,000개로 이제 옵션을 바꿀 수 있던 S급 무기가 이제 4,800 솔저 코인으로 바꿀 수 있게 됐네요. 자, SS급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전에도 바꿔는 봤지만요, 조금 싸가지고 많이 싸서 놀랐어요. 이거는 12,000 솔저 코인이 7,200 솔저 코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19일까지인데요. 그 전까지 일단 최대한 많이 바꿀 수 있을 만큼 바꿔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마음에 듭니다. 네. 자, 오늘 세종라디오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점검 내용이 조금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점검 내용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할 말이 별로 없네요. 네, 이상 세종이었습니다. 아디오스.